자, 소룩스 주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룩스 주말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어, 금요일장 주가가 이십이 퍼센트 어, 급등 흐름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수급을 좀 봤을 때 특이점이 외국인들의 보유 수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죠. 일단 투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먼저 본다라고 하면은 외국인들 이 거래일 연속으로 이 상승 흐름을 이끌고 가고 있습니다. 어, 이틀 동안 백만 주 이상을 순매수 포지션을 좀 가져가고 있고, 그와는 조금 반대로 이 개인들 아무래도 소룩스 단기 급등 구간에서 단타 물량들도 들어왔을 수 있겠지만 많은 분들이 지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이유들이 계속 나오는데 매도에 대한 생각을 또 언제 가져가야 될까, 이 고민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지금 소룩스, 어, 전환사채가 또 계속 발행이 또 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부분을 좀 보더라도 저는 분명 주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최대한 우리 주임들이, 어, 단기적으로 주가 하락했던 구간에 있어서만큼은 손실이 아니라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는 저희 대응방의 전략들까지 공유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에도 열심히 영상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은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업 분석에서 한번 먼저 보도록 할 텐데, 전환사채 발행 결정이 또 됐죠. 일단 삼 회차 삼월 십삼일 날 상상인 쪽에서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습니다. 일단 운영자금과 채무상환 자금이라는 명목으로 어, 금액이 꽤 큽니다. 이백사십억이라는 금액을 발행을 했고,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은 이자율 이 퍼센트를 받고 일 년이라는 기간 동안 묵혀놓을까? 어, 과연 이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냥 은행에다가 개인이 예금을 넣어놔도 삼 퍼센트가 넘는데, 이거는 분명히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모멘텀, 그리고 합병에 대한 이 승인 여부가 좀 더 올라가서 이렇게 투자를 진행하는 거지 않을까. 그리고, 어, 소룩스는 이미 세력들이 매집을 굉장히 많이 하고 수익을 또 많이 냈던 종목인 만큼, 그리고 또 요거 사 회차, 사 회차 자금 조달에도 보면은 운영 자금으로 오십억, 그럼 두 개만 합치면 한 삼백억 정도가, 어, 전환사채로 발행이 됐습니다. 자, 물론 이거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환 청구가 가능해지려고 하면은 일 년이라는 기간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 년 동안은 오버행에 대한 우려는 없어진다. 그리고 소룩스 홈페이지 가서 한번 같이 보면은 제가 요걸 한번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소룩스 여기 새 소식 들어가서 보면은 일단 주주명부 폐쇄 기간 또는 기준일 설정이라고 요 공시는 다들 보셨을 겁니다. 자, 이게 한 한 달 정도 조금 넘게 남았죠. 자, 즉 이번 합병을 그대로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자, 주주명부가 넘어가는 기간을 또 써 놓은 거고, 저는 이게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거 부분인 것 같은데, 어, 지금 주가가 좀 많이 하락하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주가 하락으로 인한 합병 비율을 재산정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으셨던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이 절차는 그대로 진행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 얘기는 아리바이오와 합병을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천이십사 년 팔월 달, 자, 처음 공시가 나왔을 때 가격 그대로 가져간다라는 얘기고요. 즉 반대로 생각해보면 주식 매수 청구권, 이번 합병을 나는 원치 않습니다. 반대 의사를 표경, 표명을 하면 소룩스 기업에서 주주님들의 주식을 매수해주는 가격이 얼마입니까? 만 칠백십구 원. 이 가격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자, 그만큼 저는 지금 아리바이오로 인해서 주가를 띄워줄 수 있는 호재도 가지고 있고, 또 합병만 된다라고 하면 뭐 문제가 될 거는 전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찬가지로 추가적으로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세력들도 어, 존재를 합니다. 전환사채 육천사백오십일 원짜리 수량을 아직도 가지고 있는데 최근 주가가 하락하다 보니까 뭐 전환 청구에 대한 내용들은 안 나오고 있죠. 그 얘기는 전환사채 세력들도 아직 물량을 쥐고 있고 육천사백 원이라고 하면 욕입니다. 그리고 만 칠백 원이라고 하면 욕입니다. 즉 저는 일 차 그리고 이 차까지 주가 상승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분명 만 칠백십구 원이라는 가격까지는 무리 없이 그 이상까지도 올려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당장 뭐 내일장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가 확실한 자리에서 평단가를 낮춰놓을 수 있는 매수 타점 필수적으로 가져가셔야 되고요. 제가 소룩스 이 타점 관련해서는 꾸준히 공유를 좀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일단 뭐 그저께 같은 경우에도 소룩스 어 제가 이렇게 매수 타점 공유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수익 날 수 있는 내용들도 공유 드리고 있고, 어 제가 언제부터입니까? 뭐 재작년부터 무상증자 할 때부터 확실한 자리에서 매수 또는 매도할 수 있는 부분, 자, 부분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렸던 만큼 내가 어느 가격에서 매수를 해야 될까라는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요 대응방은 내일 장 시작하기 전까지 어, 무조건 입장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정보 전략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장 방법만 빠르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요게 제 번호니까 어디 저장이나 메모를 좀 해놓으시고 저한테 소룩스라고 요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전부 다 저희 대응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거고, 나는 혹시라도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타점이 올 때마다 똑같이 문자로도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부담 갖지 마시고 누구라도 어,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대신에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좀 드리고 있는 만큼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어, 이 번호로 소룩스라고 빠르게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그리고 저는 지금 외국인들의 이 보유 수량을 좀 보더라도, 어, 전일 당일 포함 이렇게 한번 볼까요? 제이피모건 쪽에서 엄청 매수를 많이 하고 있죠. 제이피모건 서울에서 이 거래일 연속, 그리고 주가가 하락했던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많은 수량들을 계속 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외국계 수급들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은 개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키움증권에서는 이 상승 흐름을 수익으로 연결하지 못하고 좀 매도를 좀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조금 아쉽지만, 아무래도 지금 영상을 좀 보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아, 뭐 수량을 좀 들고 계실 거니까, 저는 근데 확실한 자리에서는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은 매도 타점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요 가격 파란 색깔로 표기해놨던 자리 정확하게 만 칠백십구 원 구간을 표기를 해놓은 거고, 이 구간이 닿을 때마다 저항을 맞고 계속 하락을 하지 않, 않았습니까? 자, 그만큼 가격적인 힌트를 계속 주고 있습니다. 육천사백오십일 원 전환사채 평단가, 그리고 만 칠백십구 원 합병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매수 청구권 가격. 자, 그 얘기는 이 가격이 올 만큼 되면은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면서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받아가려고 하는 이 움직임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확실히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에서는 매도 타점 어, 필수적으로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물론, 어, 아무래도 손실 중이신 분들도 많이 있으시다 보니까 최대한 평단가를 낮춰놓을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내가 내 돈을 들여서 추가 매수 들어가는 게 아니라 비중 관리. 우리가 단기 고점에서 매도 타점 가져가고 현금을 들고 있던 금액 가지고 매수 타점까지 가져간다 라고 하면은 충분히 이 앞으로의 대응들 이어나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도움 되실 거다 생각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은 제가 전부 다 타점들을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뭐 영상을 좀 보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삼칠공삼 팔오칠오 요 번호로 소룩스라고 이렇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좀 봐주신 구독자님들 잠깐만, 어, 집중해 주시면 제가 주임들 돈 되는 정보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제가 매년 진행을 하면서 많은 주주님들이 수익으로 다 연결시켰죠. 그만큼 좀 중요한 내용들인 만큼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절대로 끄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수익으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주주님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죠. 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좀 하고 있는데, 자, 이거는 취지가 그거죠. 아무래도 장이 좀 안 좋았고 또 주임들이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될까라는 고민이 어, 정말 많이 있으셔서 삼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다 같이 세팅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공유를 좀 드리면서 이 수익금이 다시금 재투자가 되는 복리라고 들어보셨죠? 제가 좀 예시를 어떻게 좀 수익을 내드렸나 한번 보면은, 제가 칠월 말, 즉 팔월 달에 셀리드라는 종목을 사천 원이라는 금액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잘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만 칠천백 원. 어, 차트를 한번 놓고 보면은 셀리드. 자, 칠월 말일 날 주임들한테 공유를 좀 드렸던 가격이 사천 원이라는 가격이었죠. 즉, 요 가격부터 만 칠천 원까지 주가가 잘 올라가면서 자, 대략 네 배 정도의 수익을 냈습니다. 그러면 삼백만 원이라는 금액에서 네 배 수익이라고 하면은 수익금이 얼마입니까? 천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상승을 했겠죠. 그리고 난 이후에 다음 종목을 공유를 좀 드렸습니다. 펩트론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수익 냈던 금액이 다시금 재투자가 되면서 자, 팔월달, 구월달 사만 사천 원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 타점 가지고 갔고, 매도에 대한 관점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십이만 오천 원까지, 즉 이 종목도 대략 세 배 정도의 수익을 또 보여드렸습니다. 단기적으로. 그러면 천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세 배 정도의 수익이 났으니까 삼천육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금세 불어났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수익이 확실한 종목들만 공유드리면서 내가 다시금 복리의 힘을 이용해서 일억 만들기를 도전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과 함께 진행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 전부 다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제가 참여 방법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잠깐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어, 요게 제 번호니까 어디 저장이나 메모를 좀 해놓으시고, 자, 문자로 일억이라고 요렇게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뭐 삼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작을 수 있겠지만 이 수익금이 다시금 재투자가 이어진다라고 하면 큰 금액으로 변경이 될 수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자, 문자로 삼칠공삼 팔오칠오 이 번호로 일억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매수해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매집주에 대해서 한 종목 먼저 경험하실 수 있도록 공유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수익까지 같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네 배, 다섯 배 주가가 폭등했던 세종 메디칼이라는 종목의 과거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세력 매집주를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면서 어, 찾아낸 이 패턴이 있는데요. 자, 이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상승 구간에서 공격형 매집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주면서 이 차 하락형 매집까지 진행을 하면서 중간중간마다 지속적으로 거래량들이 터집니다. 그리고 이 장기 이평선 밑으로 주가를 안착시키고 난 다음에 검색기에도 나오지 않게끔 계속 주가 관리를 하죠. 그러다가 상승 초입이 어, 시작이 되면은 강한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그야말로 폭등 구간을 만들어냅니다. 바닥부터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네 배 이상의 상승을 만들었던 이 차트를 주님들께 먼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 세력 매집 패턴과 굉장히 유사한, 즉 아래쪽에 보시면은 똑같이 일 차적으로 상승 구간의 공격형 매집을 진행을 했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주면서 이 차 하락형 매집까지 계속 나왔던 요 종목이 마찬가지로 장기 이평선 밑에서 주가 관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들이 계속 어, 터져주고 있는데, 이 종목은 지금 구간에서 밑에 구간 매물대를 싹 잡아먹었기 때문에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이 좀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는 거고, 이 매집주에 대해서 우리 주임들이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무조건 잡아가셔서 지금 크게 어, 수익 낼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매집주에 대해서 자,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삼십 분 한정, 어, 전부 다 드리지는 못하고요. 서른 분만 제가 바로 답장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종목 무조건 잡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지금 보면은 아래쪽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더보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여기 나오죠. 주식타점왕 유튜브 구독 이벤트라고 해서 요 주소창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 문자 보내고 하는 거 아닙니다. 참가 신청만 하실 수 있도록, 자, 이쪽에 보면 저희 구독자 무료 혜택 나오고 있죠. 자, 아래쪽에 보면 텔레그램방 입장, 그리고 매집주 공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까지 우리 주임들이 원하시는 해당 혜택, 어, 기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꼭 무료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